그거 좀
나 죽었어! 살려줘!
잠깐! 어떻게 살려!
못 살리나봐, 못 살리나봐. 그냥 해봐.
살릴 수 있어, 살릴 수 있어!
있어, 있어? 오케이. 오, 나이스, 나이스!
살릴 수 있어, 부활시켜서, 부활시켜서.
어?
아, 내가 죽었어!
아, 나 죽었어!
아이씨.
잠깐만. 아, 처음부터 다시, 처음에.
<laughs> 안 돼!
잠깐만, 처음부터 리트야, 이러면?
Oh my god.
아, 이 미친, 진짜네?
진짜예요?
아니, 이게 한 번에 깰 수 있었는데. 쟤네 절대 못 깨.
잠깐만. 못됐다. 잠깐만.
아니야.
안 돼!
로그라이크 게임 네온 어비스2는 최대 4인까지 협동이 가능한 게임인 거 혹시 알고 있었니?
와, 4인.
와, 재밌겠다.
2인하고 4인 해가지고 한번 좀 근육 좀 올리고 오자, 각자.
그렇지. 그렇지. 근육을 좀 각자 둘이서 둘둘 나눠서 좀 찢어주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4명에서 한번 합류하는 느낌으로 가보자고.
좋다, 좋다, 좋다.
아, 나
오케이. 이거 먼저 깨는 거 내기하는 거 어때요?
좋아.
<laughs> 먼저 5층까지
야,
아,
누가 먼저.
너 되겠어?
잠깐만. 아, 좀 긁히네?
<laughs> 일단은.
얼마? 구독권 얼마?
그러니까 구독권 5개씩 어떤데?
뭐야?
5개?
뭐?
야, 구독권 먼저 깬 사람 구독권
내기하는 거 어때요?
아, 4개 하자.
5개.
그래, 4개 하자. 일단 범면 초대.
먼저 깨버리자.
야, 너.
난이도 뭐로 할래?
아, 이거 보통하고 4명이서 하도 하자.
<laughs> 오빠 오늘.
오케이.
어, 좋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일반으로 바꿨어요. 자, 그러면 준비됐어요?
오케이.
내려가면 시작인 것 같거든, 이거? 그거든.
잘못된 거 누가 더 빨리 하나? 구독자권 5장 5장.
그죠? 빨리 하는 거니까요. 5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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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시.
3, 2, 1.
Let's go!
야호! 가자.
아이씨, 어려운 캐릭터인지 몰랐네.
어디로 갈래? 여기로 가자, 여기로 가자.
오케이, go go go.
오, 템 개꿀!
요!
먹어. 너 안 먹었어?
이거 먹으면 돼?
아, 둘 중에 하나 선택하는 건가 봐.
어, 먹었어.
오케이, 오케이. 오, 우리 게이득 봤는데?
Let's go, let's go.
이쪽부터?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케이.
아니, 이거 신기하다. 같이 되네.
어, 순간이동한다, 얘네.
아, 오케이. 야, 여기 열쇠 여는 거 있는데? 아닌가?
아, 이거 그거. 이거 던져야 돼.
수류탄, 수류탄! 수류탄 터져.
일단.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뭐야, 이거. 생존하고 보상을 얻으세요. 오케이.
잠깐만. 오케이. 애들.
야, 길 잘못 오고 갔냐, 우리 왜? 아이씨, 여기가 보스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좀.
돌아왔다, 우리?
아하, 또 맞았어.
맞지 마!
<laughs>
좋아.
오케이. 피하는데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오케이. 피하는데 일단 집중해. 내가 최대한 때려줄게.
<laughs> 미안, 나 반칸 남았어.
뭐? 살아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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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봐.
<laughs>
거의 다 했어. 오케이, 클리어.
오, 나이스!
자, 보상.
이거.
오, 둘 중에 하나 챙겨. 내가 관통화 살까? 자, 신발.
오케이. 나 요거.
이거, 분해, 네가 안 쓰는 거 분해하고.
이거를 보내. 응?
오, 그거
오!
아, 이거 딜 센 거 같은데요, 이거? 오케이. 올라가고. 돈 얼마 있어?
여긴 상점이 있는데 나 26원.
상점 가자.
26원인데?
삼수정. 내고 가자.
어?
왜?
방패라도 하나 살게. <laughs> 살아야 되니까.
나는 살 거 없어.
이렇게 나갈까?
70원 모아서 패시브 사야겠다. 아, 싱글도 돼요, 여러분. 싱글도 재밌어요. 이거 수류탄 없지, 너?
나 수류탄 없어.
오케이, go.
아까 썼어.
Go go go. 아씨, 가야 되는데 어디 가는 거야?
오케이. 아, 들어올 수는 있는데 저기 나오려면 같이 들어와야 되는구나. 요 위에 뭔 겜불 있어.
뭐야, 보스야? 갬블 뭐야, 이거?
돌릴까? 도로로로. 오!
와!
뭐야?
몰라?
뭐 주는데?
열어봐.
나 열쇠 있어.
오케이.
응! 뭐 준 거지?
모르겠어?
안 돼! <laughs> 또 <laughs> 피 나눠줘.
왜? 아, 피! 아!
<laughs>
야, 잡으면 돼!
오케이, 잡아.
다음 거 줄게. 뭐야. 오!
잠깐만, 이거 완전 오빠 건데?
아니, 이거 하스스톤이잖아!
<laughs> 이거 완전 오빠 거잖아.
걱정하지 마. 트레이딩 카드 대신 다듬어 줄게.
어?
오, 피카츄 미친!
요. 뭐 한다, 뭐 한다.
뭐야, 이거?
뭐야?
악마의 눈, 공허의 힘.
뭐야,
피하고. 자, 카드 때리고.
오케이.
아! 아, 이렇게 때리는구나. 오케이. 패턴 알았어. 피하고.
저쪽이다.
아, 얘가 중간중간 방해하는구나.
안 돼, 안 돼.
어? 이 친구 진짜 내 전용 거기서 나온 애 같은데?
<laughs> 때려, 때려, 때려. 너 어디? 피카츄, 피카츄! 나이스!
오케이, 컷! 나이스!
뭐야? 수제 그림책.
나 만두! 아, 이거 얘 줄걸.
만두 주고.
만두, 이거 하트 반개랑 방패 하나인데.
아, 괜찮, 괜찮.
다음에 줘야겠다.
나도 먹었어. 나 피 먹었어.
아, 너 하나, 아, 그거 둘 중에 하나밖에 못 먹어. 우리 둘이 하나씩밖에 못 먹어.
아, 그래?
보고 먹어야 돼, 그래서. 좋아.
나도 지금 방어 2개에 피 한 칸 반이야.
그 정도면 충분한데?
늘었어, 늘었어. 응, 늘었어, 늘었어.
야, 전투 가자. 이거 얻자. 내실 다지는 게 맞는 것 같다, 보니까.
오케이.
보스인가?
여기가 보스다.
가자.
보스 바로 갈까?
그래. 해커의 신?
오, 트로이.
이거 신들밖에 없네.
오, 잠깐만.
왜?
<laughs> 이거는 근거리 하기가 힘든데?
나 죽을 것 같아, 잠깐만.
안 돼, 안 돼!
아, 바닥 뭐야. 아. 야, 좀 빡센데, 잠깐만.
오, 잠깐만, 탄막이 이게.
너 피 몇이야?
나 피 괜찮아.
나 하나 남았어. 너 집중해. 나 못 깰 수도 있어, 나는.
<laughs> 그건 좀 나 뭐.
나 죽었어! 살려줘!
나와! 어떻게 살려!
못 살리나봐, 못 살리나봐. 그냥 해봐.
살릴 수 있어, 살릴 수 있어!
있어? 오케이. 오, 나이스, 나이스.
살릴 수 있어, 부활 수 있어, 부활 수 있어.
어?
아, 내가 죽었어!
아, 나 죽었어!
아이씨.
잠깐만. 아, 이러면 어떻게 되는.
<laughs>
처음부터 다시, 처음에 이러면.
안 돼!
잠깐만, 처음부터 리트야, 이러면?
Oh my god.
아, 이 미친, 진짜네?
진짜예요?
아니, 이게 한 번에 깰 수 있었는데. 쟤네 절대 못 깨, 내가 봤을 때. 쟤네 절대 못 깨.
잠깐만. 좋됐다. <laughs> 잠깐만.
아니야. <laughs> 피해, 피해, 너 해!
안 돼!
그러네.
우리 그러면 다 못 깼으니까.
응.
이제 넷이서 한번 우리 함께 깨볼까?
넷이서 한번 해보죠.
오케이, 4명에서.
내시면 깨겠지, 에이.
넷이면 깨겠지. 자, 들어와.
넷이면 깨지.
A432. 나도 열렸어. 엘리제.
어떻게 해금했어?
그거 하다 보면 되던데?
그냥 게임하다 보니 열리던데?
어.
왜 우리는 안 열리지?
너는 왜 안 열리지? 너무 쓰던 것만 썼나?
<laughs>
빰빰빰.
그럼 다 왔으니까 가자고.
절대 잊지 말아야 되는 거야?
아, 이거 나중에 옷.
꼭 한 번씩 해보라고. 너무 재밌다구.
아, 춤, 나이스.
맞아. 이거 포부도
댄스 한번 쳐줘.
<laughs>
댄스.
다양한 상호작용까지.
유후!
<laughs> 이번엔 깨보자.
저거 나 뽑았어, 가차에서.
오.
캐리해줘.
아니, 효니 오빠.
아니, 우리 4명인데도 못 깨진 않겠지?
야, 일단 전투부터 하자, 이거.
맞아, 전투해야 돼.
오케이, 전투부터 let's get it!
이걸로 일단은 보상 얻어야 돼.
제발. 아니, 4명이면 깨지.
가자고!
저 맞아버렸네.
아, 잠깐만, 나 피 없어. 어떡해?
근데 점점 이게
진짜 거짓말.
나도 피 하나밖에 없어.
많아지니까 우리 팀 하겠어.
야, 죽었는데, 누구?
해줄게. 아, 더 많은, 아!
나
아니, 이거 때리려면 내 피를
야, 부활시켜줘, 부활시켜줘.
부활.
줘야 되는데?
피 좀 줘봐.
아, 그래?
뽑아야 되는 건가?
아니, 그냥,
아니, 나 피 없어서 못
아,
야, 그냥 누워있어야 돼, 쟤 그러면.
살렸다는데?
잠깐, 나 피 반칸인데?
나도 반피야, 지금.
야, 하트 좀 양보해봐.
나도 반피야.
아, 나도 하필, 아이씨. 잠깐만, 설마 우리 여기서 죽는 거 아니겠지?
우리 어떡해?
아이, 설마, 에이.
에이.
돈 모으세요. 아, 돈 또 누가 걸렸어?
상어대 안 먹어. 왜 안 먹어? 안 먹어.
아니, 돈 좀 먹어.
뒤에 누가 안 먹어? 안 먹어.
난 먹었어. 난 먹었어. 난 먹었어.
아, 그래?
확인도 했어.
근데 근데 누구야, 그럼?
난 확인도 했어.
그랬는데?
둥그레?
나 먹었는데? 나 죽었다.
그래야!
야, 나 피 없어서 못 살려.
뭐해!
그래야 살려줄게, 내가. 일로 와봐.
<laughs>
저쪽으로 가.
일로 와봐.
죽었어.
근데 이거 왜 난 부활이 안 되지?
엉엉엉엉엉.
됐다.
됐다.
추가 점프.
오케이, 나 쉴드 먹었다.
데미지 뭐야?
여기 또 밑에 동전 드세요.
네.
동전 한 명 또 안 먹는데? 야, 일로 와봐.
저예요.
검사한다, 이거.
누구요?
양.
아, 그니까 니니야
누구야? 난 아니요.
아, 저 위에 올라갔다가 지금
맞잖아!
아, 근데 진짜 왜 안 먹지?
내려왔.
아, 얘 맨날 안 먹는 사람 보면은 니니아라니까?
방금 내려왔어. 방금 내려왔어.
아, 때리지 마, 저거, 씨!
나 코인 많긴 한데 그냥 이거 사서 나 그냥 멀리서 낙뢰만 쏠까 어때?
나도 방패 하나.
그러든가.
됐다.
그럼 비켜봐. 나 이거 사게.
응.
나 이거 갈아 끼게. 나봐. 획득. 이거 갈아버리죠.
가라. 어어어.
잠깐만, 잠깐만.
깜짝이야, 깜짝이야.
내가 갈아줄게. 먼저 먹는 사람 임자야!
나 지나!
가라.
유후후후.
가자.
가자.
좋다 좋다.
대장장이 마을. 출발, 출발.
치도리 쿤하기 좋은데?
아니, 점프를 몇 번을 하는 거야, 나?
위로?
순간이동.
네.
좋아.
오른쪽 위.
오른쪽 위.
오른쪽 위, 오케이.
여기 알 있어, 알.
알.
알 그 다 먹어, 그냥.
다.
야, 쟤 알
<laughs>
<laughs>
들고 다니는 거 봐.
아, 진짜.
알
나
순간이동해, 순간이동, 순간이동.
개많아.
은근 징그러울지도.
얘네가 빨리 변신해줘서 좀 효도 좀 해야 되는데, 나한테.
근데 언제 변신해?
<laughs>
쟤네 왜 이렇게 변신을 안 해?
그니까.
랜덤으로 태어나서.
랜덤으로 태어난댔어.
아,
여기가 보스방인데?
이제 보스방.
우리 다 돌았나?
니야 기다려야 돼. 다 돌았어, 우리.
나 갈게.
설마 못 깨겠어?
자, 이제 깨자.
진짜
이건 무조건
그니까
마지막이야.
깼어.
4명인데.
이거 못 깨면 우리 넷이선 절대 못 깨는 거야.
문제 있는 거야.
문제 있어. 밑에 바닥이 그거야?
맞아. 가시, 가시, 가시.
바닥 가시 보이지?
가시 있고, 노란색 부메랑 나온다.
응?
노란색 부메랑.
피하고.
와. 너무, 너무 힘든데?
노란색 부메랑 나왔어. 바닥 찍는 중. 아, 잠깐만, 너무 아픈데? 뭐 이렇게 맞고 있는 거지? 잠깐만, 나 너무 아픈데?
저, 아!
나도 어쨌든 극딜하는 중.
나도! 나 너무 아파!
나 극딜하는 중, 그냥. 아야, 죽었다. 아이씨.
나도 죽었다!
제발.
그 야공 캐리 좀, 야구공 캐리 좀, 야구공, 야구공.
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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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 오탄이랑 나가, 내가.
와, 미쳤다.
나이스!
깼다.
야구공!
아, 입장.
나이스!
나 돈이 250이야.
아, 승리.
뭐야, 승리!
아, 나 캐리.
아.
뭐야?
와, 오.
근데 그래도 잘했는데?
와.
아이, 와, 뭐냐?
나 잘했는데? 뭐야, 너 좀 잘했는데?
내가 잘했.
어?
근데 따효니 한 번도 안 죽은 거 아니면 저거?
난 무기가 좀 약한 거였어. 나는
나 안 죽었어.
버퍼였어.
맞아. 와, 아니.
캐리.
캐리하네, 역시.
뭐야?
로그라이크 권위자니까.
잘하긴 하네.
<laughs>
잘한다.
고인물은 다르긴 하네.
응?
자,
이렇게 저희 4인 큐로 깨니까 어떻게 깼네요.
맞네요. 또 이렇게
다행히도.
맞아.
해가지고 잘 깼네요.
음.
저희 네온 어비스라는 게임 2 나왔으니까 많은 또 기대 부탁드리고요.
네.
지금 얼리 액세스로 미리 지금 스팀에서 해볼 수 있거든요. 해보신 다음에 정식 출시됐을 때 스토브에서 완벽한 한글화로 또 만나뵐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그때 또 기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러면 이제 저희 진행할까요?
자, 한잔해.
네. 한 잔에 음료, 한 잔, 음료.
한잔해. 어.
아니, 춤추면서 그네가.
오케이, 댄스 댄스.
와, 우리 5단계 깼다.
한잔해.
드디어 깼다.
유후!
<laughs>
보니까 이거 깨고 나면 다음 보스가 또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래?
진짜?